5분의 2. 이건 무슨 뜻이에요? 2 나누기 5죠. 2를 이제 5로 나누는 거예요. 바꿔볼게요. 네. 2를 5로 나눠요. 2가 지금 5를 포함할 수가 없죠. 네, 0이에요. 0. 그 다음에 점을 찍어요. 그 순간 하나가 생겨요. 하나를 자동으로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20에는 5가 4번 포함되죠. 5, 4, 20. 네, 나머지는 0. 그래서 5분의 2는 0.4예요. 5분의 2는 0.4. 분수를 다 소수로 표현할 수 있어요. 3분의 1을 볼까요? 3분의 1. 3분의 1은 1 나누기 3이죠. 그러면 네, 1을 3으로 나누는 거죠. 네, 헷갈리면 안 돼요. 1을 3으로 나누는 거예요. 그러면 나눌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죠. 아무것도 1에는 3을 포함할 수가 없으니까 0 점 찍으면 0이 생겨요. 네. 10에는 3이 3번 포함되죠. 3, 3은 9. 빼면 1이죠. 그 다음에 소수점에서는 소수점 이후로는 자동으로 자릿수가 뒤에 자리가 그냥 떨어져요. 그냥 생기는 거예요. 하나가. 이렇게 0이 하나 생겨요. 0이 계속 계속 생긴다고 보면 돼요. 또 3, 3은 9죠. 또 빼요. 그러면 1이 되죠. 또 그 다음 자릿수는 0이 하나 붙여줘요. 그러면 또 3, 3은 9. 이렇게 끝이 없어요. 이거는 0.333 계속 이어져요. 끝이 없어요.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할까요? 네. 5분의 62. 이 얘기는 62를 5로 나눈다는 뜻이에요. 62를 5로 나눠볼게요. 첫 번째 자리 나눌 수 있어요? 아, 나눌 수 있네. 한번 포함되네. 6에는 5가 하나 포함돼요. 5, 1은 5, 10이죠. 1. 그 다음에 2가 떨어져요. 그 다음 자리수 자동으로 내려오는 거예요. 나눌 수 있죠? 5, 20이죠. 두 번 들어가요. 20. 빼줘요. 그러면 2가 되고, 그 다음에는 더 이상 수가 없죠. 떨어질 수가 없어요. 그때는 점을 찍어줘요. 소수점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점을 찍어주면 0이, 소수점 점을 찍어주면 0이 생겨요. 20에는 5가 4번 들어가죠. 5, 4, 20. 네, 나머지가 없어요. 이거는 결국 얼마 됐어요? 12.4가 됐어요.